오늘은 더러운 스텐 제품을 담가놓기만 해도 깨끗하게 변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 3분만 투자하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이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첫 번째는 스텐 제품을 처음 샀을 때 관리하는 꿀팁입니다. 스텐 제품을 처음 사게 되면 연마제가 묻어있을 수 있어 제거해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별할 것 없이 식용유를 살짝 부은 뒤에 닦아주세요. 키친타올을 사용해서 검은 때가 묻어나오지 않을 정도로만 닦아주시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더러워진 스텐 제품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스텐 제품은 사용하기가 편리하지만 탄 자국이나 녹슨 자국을 제거하기가 힘든데요. 특히나 사이사이의 때나 뚜껑의 때가 신경 쓰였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사용해보시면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 집에 있는 스텐 제품을 한 번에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먼저 큰 냄비에 물을 받아주세요. 저희 집에는 찜기통이 가장 커서 찜기통을 사용해봤어요. 물을 다 받았다면 팔팔 끓여주시고요. 싱크대 배수구 부속들을 꺼내줍니다. 그리고 봉지를 사용해서 휴지나 행주를 감싸주세요. 잘 묶은 뒤에 배수구멍을 막아주시고요. 청소하고 싶은 스텐 제품들을 다 넣어주세요. 칼이나 조리도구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과탄산소다 한 컵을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손을 대지 않고도 정말 깔끔하게 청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잘 막아둔 배수구에 과탄산소다 한 컵을 부어주세요. 주방세제도 살짝 짜주시고요. 작업을 하기 전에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시켜줍니다. 이제 끓인 물을 배수구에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과탄산소다와 뜨거운 물이 반응해 각종 스텐 제품을 깨끗하게 청소해줄 겁니다. 거품이 묻지 않은 부분은 살짝씩 돌려가며 발라주세요. 시간이 지났다면 막아둔 행주는 꺼내주시고요. 부속들과 냄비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처음에 더러웠던 냄비가 정말 깨끗하게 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싱크대도 스텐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청소되었을 텐데요. 미끄럽지 않도록 흐르는 물에 잘 헹궈주세요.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